네, 안녕하세요. 비그박스입니다. 오늘은 회전하는 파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한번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파트 하나 소환해 줍니다. 이게 받침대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만들어줘서 위로 이어줍니다. 이렇게 해줍시다. 자, 그 다음에 모델에 들어가서 여기 두 번째 구간에 있는 힌지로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맨 밑에 정가운데 클릭을 해주고 또 한가운데에 맨 위에 하나 또 해야 돼요. 그래야지 돌아가요. 정확히 가운데로 이렇게 위로 밑으로 이렇게 갔다 갔다 해야 됩니다. 이 파트 보시면요. 지금 이 선택한 파트가 이 파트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합니다. 그룹을 해줘야 돼요. 한 모델이 돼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서 이거는 위에 있는 받침대 같은 거고, 이거는 아까 전에 여기 밑에 있는 힌지 보이죠? 이 노란색? 자, 여기에서 NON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에서 모터로 바꿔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모터라고 또 나와 있거든요. 힌지에서 밑에 모터. 여기를 1로 바꿔주시고 여기 1, 0, 0, 0, 1000으로 바꿔줍니다. 원래 이 파트에 있는 이게 뭐냐면요. 이건 저도 잘 모르겠고 저도 아마추어라서 잘 모르는데 이건 알아요. 힌지가 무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거든요. 이게 무거우면 1000 정도면 이게 돌아갈 수 있어요. 막 이게 너무 과하게 크다 그러면은 이게 만, 10만 이 정도 돼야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제가 방금 만든 거입니다. 이렇게 돌아가죠? 그럼 끝.